안녕하세요. 황영웅시대입니다. 먼저 어젯밤 10시 28분에 영웅님이 편지글을 남기고 가셨어요. 정확하게 10시 28분에 오신 걸로 봐서 영웅님도 파라다이스 회원 맞습니다. 인정할게요. 지난번에 뭐 웃옷 이렇게 벗어가지고 보여주기도 하고 그러셨는데 이제 영웅님도 눈치채셨어요. 예전에 12시 넘어서 오시다가 이제 10시 28분에 오시는 걸로. 근데 저 어저께 진짜 영웅의 시간 그까지 콜라주까지 만들어 놨었거든요. 근데 시간이 안 돼가지고 조금 있다가 이거 인정하고 자야지 그랬는데 그냥 잠들어 버렸어요. 그래서 깨봤더니 아침이더라고요. 그래서 아침에 이제 카페 들어와 봤더니 영웅님이 글을 남겼어요. 이번에도 역시 짤막하게 남겨주셨어요. 그럼 지금부터 읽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영웅입니다. 무더운 여름 모두 건강히 잘 지내고 계시나요? 열도 많고 땀도 많은 저는 여름이 조금 힘든데 어제는 특히나 더 뜨겁더라고요. 왜냐고요? 어제 팬미팅 티켓팅의 열기가 너무 뜨거웠잖아요. 더 많은 분들을 못 모셔서 죄송한 마음 가득이지만 여러분들을 조금이라도 좀 더 가까이에서 뵙고 싶은 마음이었으니 이해해 주실 거죠? 앞으로는 여러분들을 만날 기회를 자주 자주 만들 거니까요. 그리고 오늘은 제 첫 디지털 싱글 해바라기가 세상에 나온 지 딱 100일째 되는 날이더라고요. 봄날의 고백 콘서트에서 여러분들께 가장 먼저 들려드렸던 그때의 감동이 생각나서 그때 영상을 다시 한번 찾아봤어요. 여러분들도 오늘은 저와 함께 같이 해바라기에 빠져보시면 어떨까요? 저는 파라님들만 바라보는 해바라기가 되겠소. 너무 보고 싶습니다. 우리 빨리 만나요. 영웅님, 이렇게 유행어 만드는데 재미 들린 것 같아요. 지난번에는 파라다이스 영원한 팬 영웅이가 그러셨는데 이번에는 저는 파라님들만 바라보는 해바라기가 되겠소, 이렇게 말씀하셨고요. 너무 보고 싶습니다. 우리 빨리 만나요. 지난번엔 가을에 문택에서 만나자 그랬는데 이제 그거보다 더 빨리 너무 보고 싶습니다. 우리 빨리 만나요. 이렇게 끝냈어요. 이렇게 간단하게라도 인사글을 남겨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근데 그래도 좀 뜸했던 것 같아요. 우리가 기다린 날이 얼만데, 영웅님은 너무 바쁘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많이 기다려도 자주자주 못 오시는 것 같아요. 그래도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이제 또 오늘 보니까 해바라기 그 100일 이벤트 당첨자가 발표됐는데요. 저 이거 저기 일바로 했다 그랬잖아요. 일바로 인정했거든요. 뭐를 인정했느냐 하면 저 멜론 하고 있고요. 삼성뮤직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할 수 없이 뭐를 했냐.
카카오 뮤직 했어요. 카카오 뮤직하고 플로하고 또 뭐 했는데 하여튼 뭐 할 수 있는 거 다 했어요. 그랬는데 오늘 100명 발표하는데 저 명단에 빠져 있어요. 그래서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야? 그래서 댓글에 달았어요. 저 왜 빠졌나요? 댓글 달고 나서 가만히 살펴봤더니 우리 파라님들의 열정이 너무 대단하세요. 너무 대단하셔가지고 100명을 넘어서 300 몇 명 갔어요. 그래서 그 중에 추첨을 했나 봐요. 그럼 저 분명히 추첨금 2개 들었을 거거든요. 2번 인정했기 때문에. 근데 눈이 빠지게 찾아봐도 제 이름 없어요. 아, 저 진짜 이래 빼고 저래 빼고 되는 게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저거 있잖아요. 유튜버 계정 하나 더하기. 그것도 일바로 하긴 했어요. 저 일바라고 믿으면 안 될 것 같아요. 1등 했기 때문에 당연히 당첨될 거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고요. 더 많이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이분들 뭐 계정을 2개씩 해가지고 최대한으로 채우신 분들이 된 것 같고요. 하여튼 저 뭐 좀 섭섭하지만 어쩔 수가 없어요. 다른 분들이 너무 잘하시기 때문에 제가 안 되는 거예요. 저도 열심히 하지만 더 열심히 하시는 분들 때문에 안 되고요. 그 보세요. 파라다이스 회원이 방문 100번, 10,000번이면 된다 그랬는데 방문 10,000번 가지고는 이번에도 안 됐어요. 그래서 어떤 분들이 됐느냐, 게시글이 10,000번 이상 되신 분, 계속 인정을 하신 분이 됐어요. 근데 저 보면 인정 그렇게 많이 안 했어요. 저 작성글 1600개 밖에 안 돼요. 왜냐하면 파라다이스급에서 작성글 10,000번이고 방문이 10,000회면 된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거 딱 믿고 인정 안 했어요. 그리고 왜냐하면 제가 인정을 못하는 이유는 태블릿으로 제가 하기 때문에 인정을 안 해요. 그냥 서명만 계속하고 있고 스마트폰으로 가끔 들여다볼 때만 하는데 저 이렇게 오래 했는데 1600번 밖에 안 됐거든요. 근데 10,000번을 하신 분은 진짜 대단하신 분들이에요. 대단하시기 때문에 된 거고 그분들에 대해서는 어떠한 경우라도 인정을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렇게 생각하고요. 또 이제 제가 어떤 말씀을 드리고 싶은가 하면 지난번에 왕언니 왕오빠 찾을 때 왕언니 왕오빠 찾는 건 재미가 없었어요. 그럼 그냥 뭐 내 이름, 내 본명하고 생년월일 몇 년 몇 월 며칠에 태어났다 그것만 적으면 되는 거라 가지고 제가 한 번에 끝을 냈어요. 그랬더니 난 그게 뭔지 몰라서 못 하셨다 이런 분이 계셔가지고 안타까워요. 그분들은 연세가 뭐 80 넘었으니까 신청만 하면 되는 거였는데 진짜 좋은 기회인데 놓쳤어요. 그래도 이제 영웅님이 자주 그런 기회 만든다 그러니까 그때는 모르겠어요. 명단 대조해서 이번에 참석하신 분들은 빼고 이제 또 하시겠죠. 그렇죠? 그렇게 하실 거라 생각하고요.
이제 그래서 제가 좀 더 신경을 써서 한번 해볼게요. 오늘의 제목은 뭐냐 하면 가수님과 팬미팅에서 함께 해보고 싶은 것, 가수님한테 함께 해줄래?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 저거 그 콘서트 할 때 해봤잖아요. 영웅에게 소원을 말해봐. 소원을 말해봐. 이렇게 해서 뭐 했어요. 그거랑 똑같은 거라 생각하시고 지금부터 도전해 보시면 돼요. 가수님과 팬미팅에서 함께 해보고 싶은 것, 함께 해줄래? 입니다. 파라님들 가수님과 여름의 끝자락, 가을의 문턱에서 함께 해보고 싶은 것들은 어떤 건가요? 가수님과 함께라면, 함께라는 문장만으로도 생각만 해도 너무너무 설레는데요. 설레는 마음 가득 담아 그동안 팬미팅 기다리며 상상 속에서 해보고 싶으셨던 것들 마음껏 댓글에 남겨달라 그랬어요. 이벤트 기간은 8월 10일까지 토요일 밤 10시 28분까지 진행되고요. 그 이후에는 댓글창을 닫겠다 그랬어요. 그러면 이제 또 말씀드려야 되죠. 어디서 해야 되느냐. 응답하라 1994를 찾아가지고 거기다 댓글을 남겨주시면 돼요. 이제 가짜로라도 써야 돼요. 저 처음에 그냥 뭐 셀카 찍고 싶어요. 이건 절대 안 돼요. 셀카는 왜냐하면 모든 사람들이 셀카 찍고 싶어요. 그 다음에 사인해 주세요. 그건 금지예요. 하지 마세요. 어차피 안 된다고 생각하시고요. 뭐 이제 이거 쓸 수 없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차피 티켓팅이 안 돼가지고 참석을 못 하기 때문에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이분 한번 아이디어를 낸 거 볼게요. 부산에서 보내주신 분, 함께합니다. 사랑 듬뿍 하고 있죠. 50에서 70명씩 나누어서 단체 사진 찍기. 한 공간에서 가수님과 함께 하고 싶어요. 사랑하는 나의 가수님 영원히 영원히 함께합니다. 인원은 적을수록 좋겠습니다. 50명에서 70명까지 사진 찍으면요, 가수님 앞뒤로 서려고 싸움 나요. 또 넘어지고 난리 날 거예요. 그렇지만 이분은 이런 소원을 말해봤어요. 이분은 이런 소원을 말해봤고요. 또 제가 다른 댓글 한번 읽어볼게요. 저는 아주 웃기는 거 했어요. 뭐 제 맘이죠, 그쵸? 제 맘인데, 한번 또 볼게요. 행성에서 보내주신 분, 피케팅에서 살아남아 드디어 영웅님을 만나게 됐네요. 너무 기쁘고 행복합니다. 그럼에도 또 욕심나는 건 팬미팅에서 영웅님이 다정히 닉네임 불러주시고 어깨동무해서 사진 남기도록 해주시면 남은 생 정말 행복하게 힘내서 살 것 같네요. 꼭 해주실 거죠? 벌써 가슴이 콩닥콩닥 살아갑니다, 영웅님. 이랬어요. 다들 사진 찍고 싶어 하시고 그러니까 이분 좋아요.
부산에서 보내주신 분, 가수님과 노래 실력이 하늘과 땅 차이겠지만 가수님과 해바라기 듀엣으로 부르고 싶어요. 상상만 해도 너무 설레고 신나네요. 이런 거 아이디어 좋아요. 다 같이 부르자 그러겠죠, 그러면. 그 다음에 경기, 가수님과 마주 앉아서 무릎 씨름 한번 해보고 싶네요. 아, 우리 가수님의 그 허벅지 약하다고 <laughs> 만만히 보신 것 같은데 그래도 30대 남자입니다. 가수님과 마주 앉아서 무릎 씨름 한번 해보고 싶네요. 진 사람이 이긴 사람 소원 들어주기. 가수님 다리에 살이 없어 <laughs> 하체가 부실해 보이는데 왠지 내가 <laughs> 이분 너무했다 진짜. <laughs> 왠지 내가 이길 것 같아요. 가수님 어째요? 저랑 무릎 씨름 한 판 해요. <laughs> 이기려면 부지런히 하체 힘 좀 길러서 오시던가요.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야, 진짜 대박이시네. <laughs> 가수님 하체가 좀 부실해 보인다고. 아, 그래도 30대 남자예요. 30대 남자. 또 모르죠. 뼈다구 힘이 셀지. 근데 우리 가수님 뼈가 그렇게 세 보이지 않더라고요. 저도 뼈가 굉장히 여린 편인데 가수님도 보니까 뼈가 없어요. 뼈가. 뼈 없는 사람들이 원래 좀 기운을 못 써요. 그렇지만 야, 가수님한테 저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라고 생각해요. 무릎 씨름 한 판. 분명히 이거 당첨된다고 봐요. 나중에 한번 보세요. 당첨됩니다. 이분. 또 한번 해볼게요. 팬미팅에 가게 된 것만으로 충분하지만 웃음을 잃고 살았던 저에게 웃을 수 있는 삶을 살게 해주셔서 가수님과 손잡고 눈 맞추며 크게 한번 웃어보고 싶어요. 아마도 실현된다면 손잡고 펑펑 울 것 같네요. 희망사항으로 남깁니다. 사랑합니다. 아, 손잡고 눈 마주치고 웃어보고 싶대요. 아, 좋습니다. 저도 이 비슷한 거 했는데 저는 손잡고 마주보고 대화를 나눠보고 싶다 그랬어요. 그래서 가수님은 뭐라고 얘기하느냐 하면 항상 응원해 주시고 이렇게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시고 저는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원히 응원할게요. 이렇게 서로 대화를 나눠보고 싶다 이런 말을 썼어요. 그래서 눈 마주칠 수 있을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잘 쓰시는 분들이 많은데 아, 이분 참 대단합니다. 제천에서 엄마의 가슴 속에 파고든 남자가 있습니다. 그 이름 세 글자 황영웅. 영웅님을 만나고 엄마의 일상이 달라졌어요. 자나깨나 늘 영웅님 생각뿐입니다. 영웅님 노래 듣기, 유튜브 보기, 팬카페 확인도 빼놓지 않는 일상이 되었습니다. 여행 한번 가자면 안 간다며 단호하시던 엄마가 영웅님 콘서트 보려고 청주, 수원, 대전, 울산 찍고 창원까지 안 가시는 곳이 없습니다. 침대 머리맡에 영웅님의 사진을 보면서 소녀처럼 좋아하시는 우리 엄마.
콘서트 모시고 다니는 건 딸인데 딸보다 영웅님이 좋다는 엄마에게 영웅님과의 사진 촬영 기회가 생긴다면 얼마나 좋아하실까요? 사진 확대해서 엄마 방에 꼭 걸어드리고 싶네요. 영웅님과 엄마의 사진 촬영을 간절히 바라고 또 바라봅니다. 아, 이거 굉장히 아이디어 좋아요. 이렇게 따님들이 엄마를 위해서 이렇게 써주고, 그리고 확실히 젊은 사람들이라서 좀 잘 쓴 것 같아요. 그쵸? 이렇게 해주시면 이런 분들도 당첨 가능성이 많다고 봐요. 저도 또 막 10번 쓸 거예요. 저 벌써 2번 썼거든요. <laughs> 2번 썼는데, 아, 계속 당첨 안 돼요. 근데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제 생각하고 똑같아요. 제 닉네임이 알려졌기 때문에 저 웬만하면 안 뽑아줄 거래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왜냐하면 제가 아무리 잘해서 뽑혀도 많은 분들이 쟤는 알려줘서 뽑혔나 봐, 이렇게 뭔가 불공정한 그런 것으로 생각하실 것 같아서 저도 이제 안 될 거라고 생각은 하는데 그래도 한번 해볼래요. 저도 가수님 꼭 얼굴 마주 보고 싶거든요. <laughs> 마주 본 적 없냐고요? 가수님 마주 본 적 있어요. 그래도 또 보고 싶어요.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대구 가수님 무더위 잘 견디고 계시죠? 다행히 이쁜 딸 덕분에 30일 날 동생 파라가족들과 가수님을 만날 수 있게 됐어요. 우리는 자매 파라가족입니다. 이번 팬미팅 때 가수님께 부탁 하나 하고 싶은 게 있어요. 제 동생과 사진이나 뭐 손터치라도 한번 가수님을 가까이에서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사실 지난 두 번의 콘서트 때 16콘이나 다녔는데 가수님 옷깃도 못 스쳤다는 동생이 하소연해서 미안하고 안타까워서 가수님에게 부탁해 봅니다. 사실 저는 겨울콘 때 가수님 손잡고 노래 불러줬거든요. 이번에는 꼭 동생 손터치라도 했으면 좋겠어요. 가수님과 우리 자매 인생샷 띄면 더욱 <laughs> 이렇게 우리 가수님 손을 만지고 싶어 하실까. <laughs> 저도 갑자기 생각이 났어요. 저 다시 쓸 거예요. 뭐 쓰냐 하면요, 저는 제가 2층에 당첨됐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쓸 거예요. 가수님 2층으로 꼭 올라와 주세요. 이런 거 당첨 가능성 많거든요. 계속 저도 읽으면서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 다음에 서울분, 아이고, 좋습니다. 읽어볼게요. 사진 찍고 싶다는 말을 또 구체적으로 하셨어요. 황영웅 가수님 팬미팅 티켓 성공으로 너무 행복합니다. 작년에 팬카페 가입하고 수술을 2번 하고 병마와 싸울 때 가수님 노래로 위안 삼아 열심히 응원하면서 집안 식구들 친구들 가입시키고 힘들 때 가수님 노래가 나의 활력소가 되었습니다. 가수님이 제 어깨에 손 올리고 셀카 찍고 싶어요. 아니면 사인 한 장이라도 받으면 너무 행복해서 아픈 몸이 나을 것 같아요. 황영웅 가수님 영원히 응원합니다. 아, 이런 분들 때문에 제가 안 돼요. <laughs> 아, 이렇게 병마와 싸우고 수술을 이렇게 많이 하시고 이런 분들 사연이 올라오면 아, 또 마음 약해져서 이런 분들 쪽으로 딱 가시는 것 같아요. 아, 참. 뭐 저는 그래도 또 일단 되는 거로 또 계속 생각을 해봐서 어떻게 해보고 싶어요. 그 다음에 평택에서 오신 분, 평택에서 사연 보내주신 분, 영웅님과 함께 손잡고 모델 워킹 후 앙드레 선생님의 휘날레로 두 손 맞대고 이마 맞대는 포즈 취하고 싶어요. 미호가 또 만났네. <laughs> 반가워 보고 싶어서 하며 꽉 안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미옥이 어딨노? <laughs> 이분 미옥인가 봐요. 미옥이 어딨노? 그 앙드레 김 선생님 있잖아요. 이마 마주하면서 이렇게 하는 거. 미옥이 한 번 됐으니까 이제 쉬세요. 미옥이. <laughs> 안 되셨던 분 또 하실 거예요. 와, 이분 뭐 이렇게 길게 올리셔가지고 이거 읽을 수가 없다. 너무 길게 올렸어요. 너무 길게 올려서 이분은 통과할게요. 너무 긴 거는 저도 읽기가 힘들어요. 에이, 또 매번 하셨던 분, 에이, 매번 하셨던 분은 통과. 좀 가끔 하셨던 분, 좀 가끔. 아, 이제 짧게 읽어볼게요. 안동, 황영웅 가수님과 해보고 싶은 거? 저희 아들도 영웅님과 동갑 아들이 있어요. 처음엔 황영웅이 좋아, 내가 좋아하며 질투를 많이 했어요. 우리 아들하고 똑같네요. 제가 아들한테 하는 처음으로 했던 말은 황영웅 가수님이 부르는 노래는 힘든 엄마 마음을 위로해 주는데 엄마는 아들을 항상 걱정한다고, 그래서 황영웅 가수가 좋다고 했어요. 그랬더니 그 다음부터는 엄마를 응원하고 황영웅 가수님을 응원합니다. 팬미팅 티켓도 직원들 동원시켜서 해주었답니다. 그런데 우리 아들 걱정이 있어요. 올해 제가 많지는 않지만 환갑 생일이라서 엄마한테는 영웅님 이벤트를 해주어야 한다고 너무 유명해져서 큰일이라고 해서 유명해지면 좋은 거지 절대 큰일 아니다고 했죠. 가수님 우리 아들 걱정 안 하고 맘 편하게 직장생활 잘하게 저랑 사진 한 장만 찍어주세요. 아들, 딸, 사위 다들 황영웅 가수님 이벤트입니다. 아, 황영웅 가수님 이벤트입니다. 가수님 덕분에 행복합니다. 아, 저랑 똑같은 사연이네요. 우리 아들도 저 작년에 엄마의 영웅은 황영웅, 우리의 영웅은 우리 엄마 이렇게 해가지고 해줬고요. 지금도 저랑 같이 차를 타면 꼭 영웅님 노래부터 딱 돌려줘요. 질투는 많이 해요. 엄마 뭐 심지어는 엄마 영웅이랑 나랑 싸우면 누구 편 들 거야까지 했는데 그래도 엄마랑 같이 타면 그냥 저기 해줘요. 저 엄마를 위해서 이렇게 노래 틀어주고 뭐 우리 가수님 노래 제목만 가지고도 저랑 대화가 되고 이래요. 또 읽어볼게요. 경기 영웅님과 섹시 댄스 함께 춰보고 싶어요. 상남자 섹시 댄스 상상만 해도 신나요. 우리 가수님 섹시 댄스 없어요. 귀요미 댄스예요. 섹시한 거 한 번도 본 적 없어요. 저는 <laughs> 제 눈에는 한 번도 섹시하지 않았고요. 계속 귀엽기만 했어요. 천사표. 소중한 내 가수님 천사표 미소 마주보고 악수하고파요. 그러면서 우리 오빠야가 평생 노래 불러줄게 라고 말해주시면 행복하겠네요. 그리고 소중한 사진 한 장 찍고 싶습니다.
아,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 할게요. 아, 또 소원 또 저기 환갑이래요. 저보다 한 살 어리네요. 전북에서 제가 올해 환갑이에요. 연말에 환갑 모임이 있는데 이분 그분이네요. 아, 이분 그분이에요. 딸만 둘 가지신 분. 제가 올해 환갑이에요. 연말에 환갑 모임이 있는데 카톡에 있는 사진 아들이라 했더니 같이 찍은 사진 보여주면 인정. 아들 없는 제가 뻥쳤거든요. 너무나 멋진 가수님 때문에 뻥순이 되겠어요. 가수님 사진 한 장 부탁할게요. 죽은 사람 소원도 들어준다는디 산 사람 소원은 당근 들어주겠죠. 그동안 열심히 응원하고 있을게요. 티켓팅 실패했는데 노력해서 팬미팅 가면 소원 꼭 들어주세요. 아들하고 찍은 사진 한 장 제 평생 소원입니다. <laughs> 이런 분 한 표 사야 되겠어요. 한 표 사셔야 되겠어요. 이렇게 간절하면. 어떻게 뻥을 치셔가지고 잘하셨어요. 그 친구들도 다 알고 있어요. 딸, 아들 없는 거. 아, 참 이게 그 사진 한 장이 뭔지 이렇게 하시고요. 환갑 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저 작년에 1년 내내 환갑했어요. 맨날 저기 여행 가고 엄마의 영웅은 황영웅, 우리의 영웅 우리 엄마 하면서 다녔는데요. 많이 축하드리고요. 제가 오후에 또 한번 읽어드릴게요. 많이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분 가수님하고 허벅지 씨름하는 분, 그분 1등이라고 봐요. 1등이라고 보고요. 여러분들도 제가 좀 이따 다시 한번 이거 해드릴게요. 영상으로 어디서 하는지 보시고 다 같이 도전하셔가지고요. 누가 당첨될지 몰라요. 누가 당첨될지 모르니까 다 같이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요. 황영웅시대입니다. 감사합니다.